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쁘허입니다. <laughs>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썰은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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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등학생 <laughs> 짜라잔! 이때 저희 담임 선생님께서 학부모님께 그 통지서 같은 걸 또 보냈어. 학교에서 여름방학 하는 첫날부터 학교에서 일 박 이 일로 학생들끼리 단합하고 보낼 예정인데 부모님 허락이 필요하니까 부모님께 꼭 사인을 받아오라는 그게 있었어. 그래서 요 밑에 사인을 하는 곳이 있었어. 그래서 이거를 부모님께 드렸지. 엄마 하고서는 엄마한테 가져가서 엄마한테 이걸 딱 들었어. 그때 엄마가 이게 뭐니? 그래갖고 언니 여름방학, 여름방학 때 우리 담임 선생님이랑 반 애들이랑 학교에서 일 박 이 일로 자고 그런데, 그래서 나 이거 너무 가고 싶어요. 저 이거 학교에서 놀고 막 음식도 서로 만들어 먹고 막 그런데요. 선, 저 이거 너무 하고 싶어요. 엄마 허락해 주세요. 이러고야. 그래서 엄마 여기다가 사인을 해줬어. 우와, 너무 신난다. 너무 신난다. 너무 고마워요 엄마. 막 이러면서 <laughs> 통지서를 들고 이거를 다음날 학교에 가져가서 선생님한테 쌤 하고 이거 이따가 선생님이 걸, 가, 이렇게 거둘 거래. 그래서 아 그래요? 하고서는 기다리고 선생님이 그 부모님께 이렇게 허락받은 그 통지서 다 걷어서 쌤한테 가지고 와요 해가지고 다 걷어가지고 쌤한테 드렸어. 그래갖고 여름방학 첫날 우리 반과 옆반에 있는 학생들 선생님이 다 같이 학교에서 일 박 이 일로 자는 날을 갖게 됐어요. 진짜 추억이었죠? 그날 아 오늘 좀 하늘이 좀 꾸리꾸리하다, 막 아 비가 올 것 같다 막 이랬었단 말이야. 그래서 막 선생님이 일단은 학교 들어가서 막 놀지는 않고 일단 체육, 체육처럼 운동장에 모였어. 모두 같이 운동장에 모였어. 첫 번째 시간 운동장, 운동장에 모여서 어, 남자들은 뭐 하고 싶은 애들은 그 중에서 일부분은 축구하러 가고, 어, 뭐 여자 포함해서 남자들 중에서 하고 싶은 애들은 농구를 즐겼어. 나는 농구를 했지.
그래서 농구를 하면서 막 놀고 있었단 말이야. 막 선생님도 같이 농구를 하면서 놀았어. 저희 담임쌤이랑 옆반 담임쌤은 두 분 다 여자 선생님이셨어요. 그래갖고 농구를 하면서 막 놀면서 비가 조금씩 내리는 거야. 되게 약한 비 있잖아요. 어, 아, 맞는 것 같으면서도 안 맞는 것 같은 그런 비. 우리 비 맞으면서 농구했어. <laughs> 어, 비 맞으면서 농구를 좀 하다가 옷, 옷 같은 것도 챙겨왔으니까 선생님이 비가 좀 거세질 것 같아가지고 애들 보고 얘들아 일단 운동 그만하고 이제 교실로 들어가서 음식 해먹자 이러시는 거야. 그래서 첫 시간은 비를 맞으면서 운동을 끝냈어. 그러니까 비도 그렇게 많이 안 와가지고 옷도 많이 안 젖었었어요, 여러분들. 그러고 나서 교실로 들어갔어요, 여러분들. 그 여기 막 교실 있고 여기 교탁 있고 막 선생님이 어 먹고 싶은 거 해서 먹으면 돼요. 혹시라도 선생님이 필요하면 선생님 부르고 막 이랬었단 말이야. 우리 선생님이 좀 카리스마 있는 선생님이었어. 그래갖고 애들이 막 모여가지고 네 선생님 막 이러면서 막 애들끼리 막 요리하고 야 이건 어떻게 해 먹을까? 야 저건 어떻게 해 먹을까? 막 이러면서 요리를 해 먹었어. 우리들끼리 막 와 신난다 하면서 과자도 까먹고 막 이러면서 어, 도시락 싸온 애들은 도시락 까먹고 막 이랬어. 그 밥을 다 먹었잖아요, 여러분들. 그러면 쉬는 시간이 있는 거야. 그때 시간이 이제 막 이렇게 어두워질 때쯤이었어. 어두워질 때니까 궁금하잖아요. 솔직히 말해서 학교 밤에 돌아다니는 거 솔직히 궁금하잖아요. 막 밤 시간이라고 해서 학교를 막 뛰어다니고 걸어다니고 막 이러는 거 자체가 상상할 수 없잖아요. 그래갖고 그때 층이 육 층인가까지 있었어. 우리 학교가 육 층까지 있었던 것 같아. 어, 오 학년이니까 오 층을 쓰고 있었어. 그래서 밑에랑 이 위에는 다 껌껌했어. 불을 싹 다 꺼놨거든. 이 층, 오 층만, 오 층 중에서도 우리 반만, 우리 반이랑 옆반이랑 그리고 교무실만 불이 켜져 있었어. 어, 교무실만 딱 불이 켜져 있었어. 그러니까 위, 아래가 다 불이 꺼져 있는 거야. 너무 궁금하잖아. 애들끼리 너무 궁금하잖아. 그래서 애들끼리 야! 담력 시험 한번 해보자. 야, 언제 이런 거 해보겠냐. 한번 가보자. 막 이런 거야. 그래서 계단이 양옆으로 있고 가운데로 있었어. 계단이. 계단이 양옆 가운데 이렇게 있는데 그래서 애들끼리 이 끝으로 가가지고 위로 올라갔어.
그래서 야, 진짜 꼼꼼하다 막 이러면서 <laughs> 막 돌아다녔지? 근데 막 애들 막 돌아다니면서 그 중에서도 장난기 애들, 장난기 있는 애들은 막 놀래키고 막 그랬나 봐. 애들 막 놀래키고 그랬나 봐. 그래갖고 야, 야, 대박이다, 대박이다 막 이러면서 막 이러면서 이 복도를 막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었단 말이야. 막 돌아다니고 진짜 아무 일 없었어. 진짜 내가 갔을 때 아무 일 없었어. 그래서 우와, 우와 대박이다, 완전 신기하다, 와 대박 너무 재밌다, 아 이런 경험이구나 하고서는 이 층으로 딱 돌아왔거든? <laughs> 어, 어, 육, 오 층으로 다시 돌아왔단 말이야. 난 별일이 없었어. 근데 위에서 깍 거리면서 막 소리 지르고 우당탕탕탕 뛰어댕기고. 딴 선생님 없었어요. 저희 반 선생님이랑 바로 옆반 담임 선생님만 계셨어요. 그래서 두 분만 교무실에 계셨고 두 분은 교실, 교무실에서 주무셨어요. 음. 교무실에서 생활하시고. 그래갖고 우리들 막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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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러면서 막 어 뭐지 뭐지 막 이러면서 막 <laughs> 위에 애들 뛰어댕기고 소리 지르고 막 야 이러다가 선생님이 너무 <laughs> 시끄러웠는지 나와가지고 올라가서 너네 뭐 하는 거야? <laughs> 누가 이렇게 시끄럽게 하랬어? 어? 어? 오 층에서만 다녀, 오 층에서만. 어? 누가 육 층 이렇게 돌아다니라 그랬어? 하면서 애들 혼나고. <laughs> 나 다행히 안 혼남. <laughs> 난 운이 좋았음. 난 혼나지 않았음. 어. 와, 근데 불이 꺼진 교실은 진짜 무서워요. 진짜 무서워요. 막 서로 돌아다니면서 야, 뭐 나오는 거 아니야? 야, 뭐 귀신 나오는 거 아니야? 막 이러- 이러면서 막 그랬었거든. 그래서 막 밤이 왔어. 밤이 찾아왔어. 완전 어두운 껌껌해져가지고 애들이 막 돌아다닐 대로 다 돌아다니고 선생님한테 혼날 대로 혼나가지고 더 이상 막 위아래 막 돌아다니더라도 막 조용히 하면서 댕겼어. 조용히 하면서 막 돌아다녔거든? 그때 그때 이제 막 밤이 되니까 할 게 없잖아. 어. 솔직히 그 밤을 그냥 허투루 보내기가 너무 아까운 거야. 선생님들은 선생님이 자라 그랬는데 너무 자기가 싫은 거야. 너무 놀고 싶은 거야. 그래갖고 나랑 내 친구랑 몇몇이서 야, 야 남자애들이 놀러 오래.